예, 미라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언이에요. 오늘 휴식하고 있는데 어제 새벽에 너무 황당한 일을 겪어서 좀 제 경험을 좀 <laughs> 나눠드리고 싶어요. 인생 자체가 영화인 것도 맞지만 어제는 정말 제가 인생에서 두 번째 황당한 일이었거든요. 야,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뭐 그, 무슨 일이 있기 전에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가정이든 사회든 뭐 직장이든 뭐 군대든 어느 조직이든 꼭 필요한 사람하고 있으나 마나한 사람, 있어서는 안 될 사람. 저는 어저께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을 봤어요. 이게 뭐였냐면 제가 어저께 일을 하고 이제 일찍 들어가서 좀 이렇게 쉬고 있는데 새벽 세 시 반인가 네 시에 집 밖에서 꽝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너무나 크게. 조카가 이제 집에 와 있었는데 아이가 울어서 깨니까 저도 놀래가지고 일단 밖에 뛰어나갔는데 슬리퍼를 신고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 비엠, 비엠더블유 차량이었어요. 삼이공 디 흰색 차량. 그 골목 주변에 있는 차 네 대, 네 대가 거의 반파가 된 상황이고요. 어, 차량이 도주하는 상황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 차주들하고 제가 이제 뛰어가서 골목길에서 어떻게 좀 잡았는데, 음, 뭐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예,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제정신이 아닌데 운전대를 잡는 것 자체가 제정신이 아니죠. 그쵸? 제가 어젯밤에 어, 이 채널을 이십, 삼십 대의 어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건 도저히 용서가 안 되죠. 근데 이제 경찰에 오기 전까지 이제 못 도망가게 이렇게 막기만 하고 뭐 흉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당하게 되면은 또 제 탓이니까 그래서 약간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어떻게 젊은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냐고 당연히 할 수 있죠. 어, 그랬더니 제가 말하는 게 싸가지가 없대요. 네, 그래서 <laughs> 경찰들이 와 있는 상태에서 제 멱살을 잡더라고요. 잠깐 얘기 좀 한다고 하더니 제 멱살을 잡아요. 그래서 아, 제가 실물로 보면 키가 백팔십삼이에요. 또 운동이 전공이고 맨정신에 저 멱살 잡혀본 적이 없거든요. 단 한 번도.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있으나 이게 뭐 생각을 해보세요. 남의 차량을 네 대를 자기 차로 다 반파를 시켜놓고 범퍼카처럼 그렇게 망가뜨려 놓고 도주를 했어요. 또 뺑소니. 근데 골목길에서 어떻게 그 길을 잘못 들어서 막혔나 보죠. 결국은 경찰들이 네 명이서 연행을 했는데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세상에는 정말 꼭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예. 그리고 있으나 마나 하면서 그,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런 상황은 세상에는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쵸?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여자분도 술을 너무 많이 드셨어요. 두 분 다. 근데 여자분께서 참 어이가 없었던 건 뭐냐면 본인이 운전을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갔을 때는 여자는 밖에 나와 있고 남자는 운전대에서 안 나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서 참 끼리끼리 만난다. 근데 제가 이게 지레짐작 하건데 경찰이 이제 오전에 이제 저희 집에 와서 이제 진술 좀 부탁드린다고 오전 일찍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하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그 젊은 친구 집행유예 기간이죠. 저는 이게 하나를 보면 열을 알거든요. 이게 뭐냐면 그 남자가 결국은 여자한테 덤탱이를 씌우려고 한 거예요. 왜? 너는 초범이니까 너 걸릴 게 없지만 나는 이번에 들어가면 몇 년을 살지 모르는 거죠. 뭐 집행유예 기간이 이 년이면 뭐 합의 한 이번에 뭐 보니까 차량은 비엠더블유 B를, D를 타고 다니는데 웃긴 건 뭐냐면 제가 경찰한테 물어봤어요. 월세 살죠 걔네. 그랬더니 말을 안 해요. 백 퍼센트 월세 살아요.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딱 지레짐작으로 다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제일 세상에서 싫어하는 사람이 꼴값이라고. 분수에 맞지 않게끔 자동차도 비엠더블유 D를 타면서 월세를 살면서 비엠더블유 D를 탔어요. 신색 차량. 차량은 뭐 이게 번호를 제가 말씀해 드릴 수는 없겠죠. 괜-, 괜히 그런 것도 이제 명예훼손 당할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차량 네 대에 반파되고 여러 가지 뭐 기물파손에 음주운전에 이제 뺑소니까지 이제 같이 해서 뭐 거기에다가 이제 이 친구가 저한테 시비 거는 게 이게 또 제가 뿌리치고 그냥 이제 옆에서 피해 있었더니 뭐 근처에 있던 뭐 등치 큰 친구를 전주 알고 또 뒤에서 가격을 했네. 폭행까지. 예, 변호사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합의가 된다고 해도 보통 이 년 이상 넘을 거예요. 그럼 집행유예 기간 이 년에 합의 사 년이죠. 그럼 사 년에서 사 년 육 개월을 교도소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나이도 삼십 대란 말이에요. 저는 열심히 살고 싶은 이십, 삼십 대를 응원하고 싶은 거지 이렇게 사회에 필요하지 않은 사람을 응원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이건 누가 봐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정말 세상을 살면서 내가 사회나 아니면 가정이나 아니면 내가 내 삶 스스로한테 꼭 필요한 사람인지 있으나 마나한 사람인지. 근데 이 사람은 결국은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되는 이유가 있잖아요. 분명히 남한테 피해를 주고 만약에 사람이 거기 있었다면 백 퍼센트 사망이었어요 그때. 예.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모르는 상황에서 그걸 사람을 이렇게 치고 갔었을 때 그렇게 뺑소니까지 했다면 정말 다행인 건 그 차량하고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거의 반파가 될 정도지만 그래도 차량이 다친 거지 사람이 죽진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좀 감사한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하자마자 그냥 일이 벌어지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와서 뭐 영상 편집 전혀 못한다고 하면서도 이거는 좀 진실하게 말해줄 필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사회에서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죠. 사람은 누구나 존귀한 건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사회에서 격리를 시켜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 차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친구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으니 일단 구치소에 넣고 삼 개월 정도를 일단 반성을 하는 시간을 해서 그 다음에 차량을 수리하시는 건 어떻겠냐고 했더니 다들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사회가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 인성 자체가 그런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인성 자체가 그냥 쓰레기인데 뭐 좀 있어 보이고는 싶으니까 비엠더블유 뭐 오 시리즈 못 걸고 삼이공 디 엄청 작잖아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 뭐 소나타급도 아니네요. 그, 그런 정도의 차는. 근데 분수에 맞지 않고 대리운전 불러서 가면 될 거를 음주운전해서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인생 끝났어요. 예. 제가 이 채널을 보시는 분이 이십, 삼십 대 성인 남성들을 어떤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 뭐 형으로서 말씀드리면 인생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세요. 이 사회가 원망스러운 게 아니라 결국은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잖아요. 모든 것들을. 사회에서 최소한 있으나 마나한 사람 정도는 어떻게 보면 능력이 있고 없고의 문제이겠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너무 능력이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왜 그런 기준들을 뭐 이렇게 자기보다 뛰어난 뭐 집안에 뭐 또 뛰어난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비교의식을 갖고 있으니까 자기 만족이 있으면 되거든요. 자기 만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사회에서 필요한 능력이 사회가 좀 각박해지고 어려워졌죠. 왜? 근데 실질적으로 본인들의 선배들도 사오정이고 오육도예요. 뭐 저 아시는 분도 오십일 세 이제 삼성화재에서 뭐 월급쟁이 본부장도 하시다가 저랑 같이 이제 전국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탑을 찍었는데도 회사에서 책상 빼버리고 저기 이상한 데로 보내버리니까 이제 도저히 자존심 때문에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나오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어떤 뭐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도 있고 하시기 때문에 많이 고맙다는 말씀도 하시고, 뭐 저도 뭐 같이 일하시는 분이 실질적으로 한전 삼십 년 근무하시는 분도 계세요. 저보다 아버님 세대신데도 참 라이언 만나서 정말 그 고맙다고, 내가 라이언 몰랐으면 이런 비즈니스 그 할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한다. 내 인생의 멘토가 좀 되어주셔서 정말 좀 실질적으로 뭐 이제 주식도 좀 하시다가 좀 억대 이상의 좀 손해를 끼치고 약간 노후 자금이 불안한 상태에서 제가 그랬어요. 저 라이언과 같이 열심히 하시면 제가 삼 년 안에 은퇴 자금 마련해 드리겠다고. 그래서 열심히 전국에서 따로 저런 이렇게 뭐 화상통화하고 하시는 분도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 있어요. 그리고 뭐 부산까지도 가고 어디 가면서도 항상 즐겁게, 예, 그래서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드리고 저 라이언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 그리고 왜 이렇게 연세들이 오십 대 남자분은 육십 대는 다 가장들이신데 이 라이언하고 일을 하겠습니까? 어쨌든 뭐 투잡이든 쓰라잡이든 지금 현실이 좀 막막하고 불안하신 분들, 예, 그런 불안증 때문에 그렇게 음주운전 하셔도, 근데 저는 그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예. 열심히 사시려서 하고 하는 거는 제가 충분히 들어드릴 수 있고 뭐 그러는데 이건 뭐 이건 사회 인간 쓰레기잖아요. 예. 어떤 뭔 이게 새끼 라이, 세사가 될 수 있는 값어치 자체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건 시작부터가 쓰레기야, 인간 쓰레기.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되는 게 정답인 것 같고요. 결국에는 열심히 살고 싶은데 내가 기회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 언제나 여기 메일을 주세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기회조차를 마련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다 해드리겠다는 게 아니죠. 예, 결국은 저도 뭐 생존하기 위해서 어떤 이런 또 강의를 하고 제 이름을 또 알리려고 브랜드 파워를 높이려고 이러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을 원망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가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아니면 일터에서 뭐 어디든 꼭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없으면. 예. 그래서 제 형님들이 정말 저한테 얘기, 말씀드려요. 누누이 잠 좀 자라고. 라이언 없으면 이거 뭐 생명과 뭐 이걸 성공을 바꿀 수 있잖아요. 나 그가 그렇지 않아요. 라이언은 열정의 라이언이기 때문에 또 오늘 또 휴일날 또 이렇게 운동도 하고 또 제 건강 챙기기도 하고 휴식도 하고 또 그렇게 또 노력합니다. 또 이런 모습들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 형님들을 위해서 또 얘기하는 것도 있고 좀 믿고 많이 따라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 만나신 거 제가 그랬잖아요. 평생 제가 동생 해드리겠다고, 평생 아들 해드리겠다고. 제가 그 약속 지키는 사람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이제 좋을 일들만 있는데 우리 새끼 사자가 되려면 이런 정신 상태를 갖고 있는 인간은 아예 저기 어 저한테 메일을 보내지 마세요. 예, 제가 눈빛만 봐도 압니다. 숨소리만 들어도 이 친구 거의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 정도예요. 예, 그만큼 제가 고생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진지한 이해가 있지만 인성 자체가 안 된 사람은 능력을 가르쳐주면 더 나빠져요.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인성이 나쁜데 능력을 있게끔 만들어줘 버리면 이 사람은 아주 큰 사기꾼이 될 확률이 높아요. 예, 그래서 인성 좋으신 분들만 제가 상대할 거고, 내가 인성은 좋은데 능력이 없다, 언제든 메일 저, 주세요. 예, 본인의 현재 상황을. 그럼 저희 라이언이 직접 음, 스카이프라든지 이렇게 전화를 통화를 해서 뭐 필요하다고 하면 뭐 만나러 오시면 되겠죠. 예. 어쨌든 오늘 제가 어제 새벽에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잠을 좀 못 자고 어, 가뜩이나 잠을 안 자는 사람인데 뭐 한 시간, 두 시간 전에 경찰이 또 전화가 오고 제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집에 가만히 있다랑 자다가 그냥 뛰쳐나오게 됐는데, 제가 오늘 또 얘기가 좀 두서가 없었어도 그러려니 하시고, 역시 라이언도 참 인생이 참 영화 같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뭐 가족들과 중요한 건 성공보다 더 중요한 건 가족들이 본인들을 이렇게 하시는 가장의 역할들 이렇게 좀 취업하시고, 또 가장들이 또 토요일 날 못 쉬잖아요. 토요일 일요일 날. 저 아는 형님들 지금 뭐 뒤치다꺼리 한다고 막 힘들다고 라이언 부럽다고 막 어 문자 치고 막 그러시는데, 중요한 건 제가 또 여러분들 또 일을 잘 되기 위해서 고민하는 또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항상 혼자 고민하는 리더인 라이언, 라이언이 맞아요. 예, 그래서 항상 고민하고 또 그 고민하는 와중에 또 이제 중요한 또 어떤 일적인 것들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오늘 또 하루 너무 피곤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족에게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예, 솔선수범하시고 언행일치하시고 그렇게 한, 되는 그런 하루 되기를 제가 또 라이언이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